안녕하세요. 저 인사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강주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뭐 벌써 세 번째거든요. 네, 벌써 세 번 오신 분도 계시고요. 지금 이제 두 번째 오신 분도 계시거든요. 이렇게 같이 책을 읽겠다고 이 자리에 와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집에서 혼자서는 많이 책을 읽으실 거예요. 여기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책을 어느 정도 읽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같이 모여서 책을 읽는 경우는 좀 극히 드물거든요. 지금 저희 행사 명칭이 보시면 빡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빡독이라는 게 일단 빡세게 독서하자의 줄임말이고요. 이 행사가 그냥 제가 이렇게 그냥 주최하는 건 아니고요. 위에 서울 쪽에 대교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 대교라는 기업에서 후원을 하고 체인지 그라운드라는 기획회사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주최를 하는 행사고요. 그러나 오늘 하는 행사는 그분들이랑은 완전한 연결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건 제가 자체적으로 그분들 허락을 득한 후에 이런 빡독 행사를 광주에도 하고 싶다고 해서 주최를 하게 된 거고요. 예, 그게 이제 세 번째가 되었습니다. 결국 어떤 행사를 하더라도 이렇게 참여해 주시는 분들이 없다고 하면 행사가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제가 한 3분에서 한 5분 정도만 앞에 한번 말씀을 드리고 빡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들 책을 읽으시는데 책을 읽으시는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궁금하거든요. 혹시 자기들이 지금 읽고 있는 책을 읽고 있는 목적이 뭔지 한번 이야기해 주실 분 계실까요?
김희수라고 합니다. 저는 그 책을 읽는 목적이 제가 올해 나이가 55인데요. 그 전까지 이렇게 생각 없이 살다가 올 초에 아인슈타인 박사가 얘기했던 어제랑 똑같이 살면서 다른 오늘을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속이는 삶이다. 이 얘기를 듣고서 책을 읽기 시작했고요.
어제랑 다르게 살고 싶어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서 모임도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독서 모임 회원들하고 이렇게 이 자리에 같이 왔습니다. 제 인생을 변화해보고 싶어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책을 읽으시는 분들이 자기가 변하고 싶어서 책을 읽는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머리까지는 옵니다. 책을 읽고 머리에는 넣어요. 그런데 이걸 밖으로 끄집어내지를 않으십니다. 그러면 과연 그게 변했다라고 할 수 있는지는 의문이거든요. 저는 책을 읽을 때 이렇게 읽습니다. 보통 한 권에 2만 원 정도 되는 책을 사서 저희가 읽어요. 그런데 그 안에 있는 내용 모두를 제가 다 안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입니다. 있을 수도 없고요. 이 책이라는 건 그 한 사람이 자기의 지식을 집약해서 넣어놓은 거거든요. 그걸 단순히 몇 번 읽었다고 해서 그 지식을 내가 다 알고 그 사람과 똑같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자만이죠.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요. 저는 딱 그렇습니다. 책을 읽더라도요, 책 그곳에서, 그 한 권에서 딱 한 줄만이라도 제 생활에 적용하려고 합니다. 저도 이번 이 싱큐베이션이라는 독서 모임이 있습니다. 서울에서 이제 이분들이 주최를 하는 무료 독서 모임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가면 일주일에 한 권의 책을 읽고 한 편의 서평을 쓰게 됩니다. 혹자는 일주일에 한 권 책을 읽고 한 편의 서평을 쓰는 게 쉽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렇게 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일주일에 한 권의 책을 읽고 한 편의 서평을 쓴다는 건 지금 벌써 한 15주차, 16주차 접어들었거든요. 쉬운 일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 서평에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저도 지금 현재 서평을 계속 쓰고 있지만 그 중에서 한 줄이라도 제 생활에 적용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거 보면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들을 많이 가지고 오셨어요.
근데 저는 이 습관과 관련되어 있는 책 중에 한 권인 습관의 힘이라는 책을 먼저 읽었습니다. 그 책을 읽고 아, 습관이라는 게 내가 만들 수 있구나를 알았어요. 그래서 이런 루틴이, 습관이 형성되는 루틴이 있는 것까지 알았고, 아, 이걸 이용을 하면 내 습관을 바꿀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까지는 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뭐였냐면요. 지속 가능하다는 게 되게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 Atomic Habit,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을 보면 첫 단락에 나와 있어요. 그 시스템화, 그리고 습관 자체를 자기 주체성이었나? 하여튼 좀 단순히 습관을 형성하는 게 아니라 자기 맞아. 정체성. 예, 정체성을 가지고 습관을 하게 되면 이제 더 습관 들이기가 쉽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 한 대목만이라도 제가 가지고 와서 생활에 적용합니다. 또 그리고 안에 보면 구체적인 방법이 있죠. 뭐 습관 쌓기 같은 경우 그런 걸 이제 생활에 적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과연 10,000원, 20,000원짜리 책이지만 이게 과연 그걸로 끝날까요? 만약 그 습관이 내 생활이 되어버리면 10,000원, 20,000원으로 끝날까요? 아니거든요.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10,000원, 20,000원이 아니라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책을 읽을 때 자기 발전을 위해서 책을 읽는 건 맞습니다. 근데 하나 더, 단 한 대목이라도 내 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 책을 읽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실용서를 좀 많이 읽습니다. 뭐 행동경제학이라든지 인지심리학, 뇌과학과 관련돼 있는 책들을 좀 많이 읽는 편이에요. 지금 그쪽 체인지 그라운드나 싱큐베이션에서 이제 추천하는 책들도 그런 실용서 위주의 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책들을 주로 읽고 최대한 적용하려고 하는, 생활에 적용하려고 하는 책을 읽게 되죠. 네. 여러분들도 다 이거는 맞다 틀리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책은 읽을 때 서로 다른 목적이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거거든요. 저는 이런 목적을 가지고 책을 읽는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네. 여러분들도 오늘도 오셔서 이렇게 책을 읽더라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책을 읽는지, 또 그리고 이렇게 같이 모였을 때 책을 읽으면 혼자 읽을 때보다 어떤 느낌이 다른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빡독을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한 8시 20분까지 1시간 1시간 정도 이렇게 빡독을 하고 한 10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또 10시까지 한 9시 한 40분까지 또 빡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책 읽어주시면 되고요. 뭐 음료가 필요하시면 그냥 중간중간에 가서 주문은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책 재밌게 읽으시고요. 좋은 경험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